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8월 1일 첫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송 종목은 대명에너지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상한가 나왔고요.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 보실게요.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지난주 금요일날 좀 상한가에 안착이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10% 상승 출발하고 난 다음에 일단은 상승폭이 좀 꺾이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여기 8% 그리고 오늘 10% 좋아요. 8% 갭이 떴고 10% 갭이 떴고, 갭이 뜨게 되면은 그 갭의 어떤 폭이라 될까요? 이게 계속 커져야 됩니다. 5%였으면 그 다음에는 뭐 8%, 10%, 그 다음에 15% 그러면서 캔들의 길이가 짧아지게 되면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감소를 해야 돼요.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에 8%, 오늘 10%뜬 것까진 괜찮아요. 괜찮은데 거래량이 물론 어제보다는 작긴 하지만 거래량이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나고 있죠. 이건 안 좋은 겁니다. 물론 장 끝나봐야 알겠지만은 이렇게 되면 전일 거래량도 이렇게 뒤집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럼 이게 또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상한가 올리기 위해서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됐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음봉으로 전환되죠. 음봉으로 전환되게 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것은 여기서 매수 거래량도 있겠지만은 결국 매도 거래량도 일정 부분 발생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수보다는 매도 거래량이 좀 더 우위를 보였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 방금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되면은 오늘 거래량이 지난주 금요일 거래량을 뒤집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뭐 3%, 2% 이렇게 그래도 상승 마무리가 되겠지만 10% 상승 출발한 거 대비해서는 상승폭이 많이 깎아먹었잖아요. 상승폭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고 오늘 거래량이 지난주 금요일 거래량을 뒤집고 그리고 오늘 전강후약으로 끝이 나게 되면은 어제는 뭐 순수하게 100% 매수 거래라 봐도 되겠지만은 지난주 금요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는 매수 거래 힘이 붙었다가 장 후반으로 갈수록 매도 힘이 붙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날은 상한가 나오고 10%에서 바로 상한가 붙이게 되면서 적어도 지난주 금요일 대비 거래량이 반토막 이하 나는 게 더 좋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반토막 이하 나는 게 더 좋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하지만 아쉽게도 거래량이 계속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것들은 오늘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상한가에 갔던 연유가 이거죠. 인플레 완화 법안. 여당 내에서도 계속 반대를 하던 이 조맨친 상원 의원이 찬성으로 돌아섰죠. 그러면서 인플레 완화 법안을 일단 밀어붙이는데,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지 안보 기후변화 프로그램에 481조 정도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신재생, 화석연료 에너지가 아니라 LNG라든지 석탄 같은 화석연료가 아니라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쪽으로 밀어붙이겠죠? 그럼 이쪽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돈을 투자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와 연관돼서 한화솔루션이 상당히 강하죠? 왜냐하면 한화솔루션은 미국의 조지아 공장이 있잖아요. 자, 오늘도 1.9%. 일단 이건 조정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여기 돌파가 되고 난 이후에 조정을 기다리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화솔루션이 상당히 좀 강했었잖아요. 그죠? 20%까지 강한 흐름 보였는데 이건 딴 게 없어요. 한화솔루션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미국 조지아주에 태양광 모듈 공장이 있어요. 그러면은 미국 쪽에서 인프라 투자를 진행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 매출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 2분기 때 아시겠지만은 적자가 예상됐었는데 흑자로 바뀌었잖아요. 그만큼 미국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이슈들로 인해 가지고 에너지 안보, 신재생 에너지 인프라 쪽에 투자를 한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풍력 관련주란지 태양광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고, 그리고 대명에너지는 실제로 미국 매출은 없어요. 미국 매출은 없지만은 소위 말하는 신상 관련주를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강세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풍력 관련돼서 뭐 CS윈드라든지 유니슨이라든지 여러 가지 좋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CS윈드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유럽의 매출도 발생되고요. 그러면 굳이 대명에너지가 상한가를 간 이유, 여러 가지 풍력 관련돼서 좋은 종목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5월달에 상장하고 난 다음에 아직 이 두 달밖에 안 된 신상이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항상 새로운 걸 원하잖아요. 항상 새로운 테마가 나타나듯이 이 풍력 관련된 테마 내에서도 이런 새로운 종목들이 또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대명에너지가 부각이 되는 건 신상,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그게 가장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제가 볼 땐 이유가 없어요. 뭐 미국의 매출이 발생됩니까? 뭐가 발생됩니까? 그렇다고 해서 해상풍력을 추진하지만 아직까지 해상풍력 쪽도 매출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방금 말씀드렸지만은 신상, 풍력 테마 내 새로운 수혜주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에 간 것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유통주식수가 되게 작아요. 대주주가 75%가량 물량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5%. 서정현 이 사람이 대표입니다. 그리고 서정만이 형제고 남양자가 이 두 분의 모친입니다. 두 모친이에요. 그래서 대주주 물량이 75%죠. 그러니까 나머지 25% 물량뿐이고, 그리고 전체 주식도 1700만 주. 1700만 주에 25%면 4분의 1이죠. 4분의 1이면은 한 400만 주 정도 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구미가 땡길 수밖에 없겠죠. 대주주 물량이 75%니까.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테마로 보게 되면 신상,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게 된다라면은 대주주가 75%가량 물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들기에도 상당히 수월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대명에너지 일단 앞으로 미국 쪽 신재생 에너지 부각이 되게 되면은 앞으로 또 괜찮은 시세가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하지만 중요한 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상한가 가격 19,100원 이상 고가놀이가 지속이 되는지 여부를 일단 보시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히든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히든 종목입니다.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태양광이라든지 그리고 풍력 관련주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원자력이 상당히 좀 소외가 되는 것 같아요. 원자력을 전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마 태양광 그리고 풍력 이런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시간차를 두고 또 이제 원자력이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일단은 이집트 엘다바 8월 중순쯤에 어느 정도 수주 금액인지에 대한 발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수주는 거의 확실하다고 봐야 되겠죠. 러시아 업체가 이 엘다바 원전에 대해서 전반적인 수주를 받고 그리고 이 원자력 수주를 받고 난 이후에 시공이란지 그리고 기자재 납품 쪽 같은 경우는 한수원과 단독 협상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거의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는 99.9%도 아니고 100%입니다. 그런데 단지 한수원에서 확답을 주지 않는 건 최종 수주 금액이겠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좀 조심스럽겠죠. 러시아 기업이다 보니까 마지막까지 안심할 수 없는 것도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충분히 접근 가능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2021년도부터 큰 상승 나오고 큰 폭의 조정, 큰 상승 나오고 큰 폭의 조정, 그러면서 241선 현재 안 깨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41선 부근에 2021년에서 2022년 넘어가는 시점에서 지켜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241선 위에서 주가가 지켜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큰 흐름에서 봤을 때 241선을 지지라인으로 큰 상승이 나오고 큰 조정, 큰 상승 나오고 큰 조정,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5,000원대 가격대 지지를 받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나게 되면서 21선 돌파가 쉽지가 않았고 쉽지가 않았고 쉽지가 않았지만은 최근에 어쨌든 5,000원 부근에서 네 번의 바닥 확인을 하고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게 되면서 상승 쪽으로 전환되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아마 거래량만 붙여주게 되면은 상승이 되었던 신뢰도는 좀 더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선매수, 선침매 관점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거의 죽어있는 상황이죠. 악성 매도 물량이 거의 털렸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량 거래만 수반이 되고 변동성만 나오게 되면은 이제 강력하게 또 상승으로 전환이 되겠죠. 근데 그게 엘다바 원전 수주 발표 소식 전후로 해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 좀 드려보고 싶고요. 1차 분기점과 목표 주가를 잡아보게 되면은 일단 7,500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고점보다는 전고점 아랫부분의 목표 주가하고 분기점을 잡죠. 그래서 1차 분기점과 목표 주가는 7,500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만간 대량 거래와 그리고 큰 폭의 상승이 기대가 되는 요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